안녕하세요. 슈퍼노멀입니다. 또 안 좋은 상황이 벌어졌는데요. 제가 이런저런 책을 읽으면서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이야기를 해야겠다 하면서 생각을 했던 게 있는데, 당사자들에게는 좋은 일이 아니지만 투자를 하는 입장에서 알아두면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멘탈을 관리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 라는 책에서 전쟁 관련해서 나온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 몰랐는데 오전에 잠깐 여유가 생겨서 핸드폰을 봤는데 뉴스가 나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주식창도 확인을 하니까 데이장이 많이 폭락해 있었고, 그렇다고 엄청 많이 떨어지진 않았는데 아무튼 그런 상황이 벌어져 있어서 조금 놀랐고, 이렇게 뉴스 몇 개를 스크랩을 해놨는데 내용을 보면은 이스라엘이 일어서는 사자라는 작전명으로 이란의 핵 군시설을 타격해서 이란 혁명수비대의 수장이 사망했고, 이란은 이스라엘의 혹독한 반격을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우고 있다는 뉴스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고 있고요. 데이장보다는 지금 프리장이 조금 상황이 나아진 것 같긴 한데, 이제 우리는 전쟁은 전쟁이고 투자자로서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라는 책에서 이럴 때 보라고 좋은 내용이 담겨 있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전쟁 우려로 인해 매수하기를 두려워해서는 안 된다라는 부분이 있는데요. 주식이란 인간의 상상력에 따라 움직이는 경우가 많다. 전쟁에 대한 공포는 우리의 상상력을 뒤흔들어 버린다. 국제적인 긴장이 고조돼 전쟁에 대한 두려움이 증폭되거나 실제로 전쟁이 벌어지게 되면 주식시장 역시 이를 그대로 반영한다. 이것은 금융 논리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심리적인 현상이다. 보통 사람이라면 전쟁으로 인한 대규모 살상과 참혹함에 당혹스러움을 느낄 것이다. 특히 오늘날과 같은 핵시대에는 전쟁에 대한 공포가 더욱 커지고 있다. 전쟁으로 인해 앞으로 무슨 일이 벌어질 것인가에 대한 우려와 두려움, 혐오 등은 냉정하게 경제적으로 접근해야 할 문제들마저 왜곡시키곤 한다. 전쟁으로 인해 생산시설이 파괴되고 전비 조달을 위해 엄청난 세금이 부과되고 기업 활동에 대한 정부의 간섭이 더욱 커질 것이라는 생각이 금융시장에도 파급된다. 사람들은 이런 생각에 사로잡히게 되면 가장 기본적인 경제적 요인들조차 무시해버리는 경향이 있다. 그 결과는 언제나 똑같다. 20세기를 통틀어 세계 어디서든 대규모 전쟁이 발발하거나 미군이 전쟁에 개입하게 되면 미국 주식시장은 늘 급락하는 일이 벌어졌다. 물론 단 한 차례 예외도 있었다. 1939년 제2차 세계대전이 발발했을 때였다.
당시 미국은 중립을 지키고 있었고 전쟁 특수 기대감으로 오히려 랠리를 보였지만 독일군이 연전 연승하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주식시장은 몇 달 후 전형적인 급락 장세를 연출했다. 이런 경우를 감안해도 전선의 총성이 멎고 난 뒤에는 즉 1차 세계대전이나 제2차 세계대전, 한국전쟁 등 어떤 대규모 전쟁이든 일단 끝난 다음에 주가 수준은 전쟁이 벌어지기 전보다 훨씬 높았다. 2022년 2월에 시작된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도 마찬가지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 구절이고요. 더구나 최근 22년간 적어도 10번은 국제적인 긴장감이 고조돼 대규모 전쟁이 발발할 것이라는 뉴스가 전해졌는데 이때도 마찬가지였다. 이런 뉴스가 전해질 때마다 주식시장은 전쟁 우려로 급락했었지만 전쟁에 대한 공포가 가라앉으면 곧 급반등했다. 이처럼 전쟁이 끝난 다음에 주가 수준은 전쟁 이전에 비해 낮아지기는커녕 훨씬 높아지는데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이 전쟁에 대한 두려움으로 혹은 전쟁 발발 그 자체에 대응해 무작정 주식을 내다 파는 이유는 무엇일까? 이들은 주가가 명목화폐 가치로 표시된다는 점을 간과하고 있는 것이다. 현대전은 언제나 해당 정부로 하여금 전비 조달을 위해 세금 징수액 이상의 돈을 지출하도록 만든다. 이로 인해 통화량이 엄청나게 증가한다. 이에 따라 화폐 한 단위의 가치, 가령 1달러의 가치는 전쟁 이전보다 떨어지게 된다. 이제 같은 수량의 주식을 사기 위해서는 더 많은 달러가 필요해지는 것이다. 이 같은 상황은 고전적인 인플레이션의 한 형태다. 전쟁이 나면은 화폐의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이거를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달리 표현하자면 전쟁은 언제나 통화 팽창 요인으로 작용한다. 전쟁 위협이 고조되거나 실제로 전쟁이 발발하는 시점에 주식을 팔아 현금을 보유하는 것은 자금관리 측면에서 매우 잘못된 것이다. 실제로는 그 반대로 해야 한다. 어떤 투자자가 특정 종목의 주식을 매수하기로 마음먹었는데 갑자기 전쟁 위기감이 고조되면서 주가가 급락했다고 하자. 그래도 이 투자자는 순간적인 심리적 두려움은 무시하고 당초에 결심한 종목의 매수에 착수해야 한다. 이 시점은 여유자금을 현금으로 보유하는 것이 가장 좋을 때가 아니라 가장 나쁠 때다. 그러나 여기에도 문제는 있다. 과연 얼마나 빨리 주식을 매수해야 할 것인가? 주가는 얼마나 더 떨어질 것인가? 하락 요인이 전쟁 발발이 아니라 전쟁 위기감이 고조되고 있다면 주가는 당분간 계속 하락할 것이고 아마도 하락폭은 깊을 것이다. 따라서 주식을 매수하되 천천히 그리고 전쟁에 대한 공포를 확인해가면서 분할 매수해야 한다. 여기에서도 분할 매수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분할 매수가 최고의 수익을 안겨줄 수는 없지만 그래도 비교적 높은 확률로 안전하게 투자를 하는 방법인 거는 정말 맞는 것 같고요. 실제로 전쟁이 터지게 되면 매수 속도를 급히 당겨야 한다. 매수 종목은 전쟁이 계속되는 동안 수요가 이어질 제품과 용역을 생산하는 기업이나 기존의 생산시설을 전시 물자 생산용으로 돌릴 수 있는 기업이 좋을 것이다. 물론 현대적인 기업들은 대다수가 전면전이 벌어질 경우 생산시설을 유연하게 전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 이 부분은 공부를 해야 할 것 같은데 저는 <laughs> 알아보고 싶은 생각이 없어서 혹시라도 궁금증이 생기는 분이 계시다면, 그래서 좋은 게 있다면 한번 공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주식의 실제 가치는 전쟁 발발로 인해 늘어나는 것인가? 아니면 단지 화폐 가치가 떨어지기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것인가? 이 문제는 상황에 따라 다르다. 다행히도 미국은 아직까지 전쟁에서 패배한 적이 없다. 월남전 전에 쓴 책인가 이게? 잘 모르겠네요. <laughs> 전쟁에서 패배한 쪽의 화폐 가치는 거의 쓸모없는 것이 되어버린다. 그 나라의 주식도 마찬가지다. 만약 미국이 소련과 전쟁을 벌여 패배한다면 미국의 달러화나 주식 모두 종이 조각이 되어버릴 것이다. 이런 경우 앞서의 문제에 대한 답을 찾는다는 것 자체가 아무런 의미도 없다. 반대로 전쟁에서 승리하거나 정전 상태로 끝나게 된다면 주식의 실질 가치는 해당 전쟁의 성격에 따라 또 개별 주식의 특성에 따라 달라진다. 제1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전쟁 발발 이전에 영국과 프랑스가 미국 내에 거액의 저축자금을 갖고 있었다. 그런 점에서 전쟁 기간 중에 주가는 전쟁이 터지지 않고 평화로운 상태가 지속됐을 경우에 비해 아마도 더 높았을 것이다. 그러나 이런 경우가 반복되는 것은 아니다. 제2차 세계대전이나 한국전쟁이 발발했을 때는 실질 가치로 평가한 주가 수준이 차라리 평화가 지속됐을 경우에 비해 더 낮았을 것이다. 전시에 부과되는 높은 세율은 제쳐놓더라도 평화로운 시기에 높은 이익을 올리던 생산 라인들을 전시에는 거의 이익이 나지 않는 방위산업 프로젝트에 투입할 엄청난 금액의 연구개발비를 평시 생산 라인이 활용할 수 있도록 한다면 주주들에게 돌아갈 이익은 몇 배로 커질 것이다. 물론 이것은 미국이 자유국가를 유지하고 주주들이 자신의 이익을 향유할 수 있다는 것을 전제로 한다. 많이 지루한 것 같은데 마지막입니다. 전쟁이 터지거나 전쟁 우려가 고조됐을 때 주식을 사야 하는 이유는 전쟁 그 자체가 주주들에게 이익이 되어서가 아니다. 그것은 화폐 가치가 떨어지고 이로 인해 화폐 단위로 표시되는 주가는 당연히 오를 것이기 때문이다.
이 마지막 문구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이야기를 해본 거고, 사실 무슨 주식을 사야 하고 그런 거는 중요하지 않고 당장 최근의 사례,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의 상황을 보더라도 이런 전쟁이 벌어졌다고 해서 불안해하지 말고 주가가 떨어진다면 좋은 기회로 활용을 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한다는 이야기를 해보고자 이렇게 필립 피셔의 위대한 기업에 투자하라의 내용을 가져와 봤습니다. 아무쪼록 큰 하락은 없었으면 좋겠고, 하락이 온다면 또 어쩔 수 없이 얻어맞으면서 <laughs> 기회로 활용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내가 원할 때 좋아하는 것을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하고 싶은 만큼 오랫동안 할 수 있게 되기를 응원하겠습니다. 건강하고 행복하게 또 만나요.